오, 대박. 쌤 팬이에요. 진짜 쌤 방송 잘 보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질문 1. 조상이 나오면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뭐 꿈 얘기겠죠, 이거는?
예.
2번. 집안에 우환이 들면 안 풀릴 수 있나요? 네, 이렇게만 써주셨네요.
예. 조상님도 꿈에 보였을 때 어떤 형태로 어떻게 비춰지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네.
그거를 무조건 좋다 안 좋다로 딱 분간할 수는 없어요. 조상이 보여서 심지어 로또가 되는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음,
그리고 조상님이 보여서 사람이 죽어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꿈을 단정지어서 좋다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고 어떤 형태로 조상님이 보였고 어떤 형태로 꿈이 흘러갔냐에 따라서 그거는 꿈의 해몽은 달라집니다.
음,
그리고 집안에 우환이 생기면 안 없어질 수 있겠냐?
네.
그건 어떤 식으로도 풀어헤쳐서 풀 수 있습니다.
음. 선생님, 그러면 조상님이 어떤 모습으로 나와야지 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상님들이 이렇게 밝게 웃고 계시거나
네. 네.
환하게 근데 조상님이 손잡고 어딜 버스를 태우고 간다거나 어딜 조상님이 가는 데를 따라간다거나 그거는 안 좋은 거죠.
예.
환하게 웃는 모습, 그리고 무엇을 이렇게 주는 형국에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은 거죠.
아. 막 안 좋은 건 반대로 약간 뭐 울상을 짓나 울거나.
손을 잡, 그치. 그리고 사람들이 꿈에 펑펑 울면 안 좋은 꿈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근데 꿈에서 시원하게 펑펑 울잖아요? 정말 재수 꿈입니다.
어,
재수 꿈이고, 조상님들이 나타나는데 어딜 가자 그래갖고 손잡고 따라가거나 버스를 타고 꿈에 가는데 거기에 할아버지가 타고 있다던가 그 버스에서 빨리 내려야 됩니다.
꿈에서요.
안 그러면 그냥 죽습니다. 따라가면.
어.
그래서 조상들이 살리기 위해서 억지로 내리게 한 꿈도 있고 여러 가지 꿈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좋다 안 좋다라고 답하기는 어떤 형국에 따라서 어떻게 보여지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분은 팬은 팬인데 그 문화상품권 받고 싶어서 그냥 간단하게 쓰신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질문이 성의 있진 않아요.
<laughs> 근데 문화상품권가 얼마 된다고 그걸 받으려고 다 했겠어.
되게 워낙 짧고
궁금하니까 하셨겠지.
경쟁률이 낮으니까요.
<laughs>
아, 이분은 재밌는 거 질문해 주셨네요.
예.
무당들끼리는 딱 봐도 아, 나보다 경지가 높은데 얘는 나보다 좀 낮은데 이런 걸 알 수 있나요?
<laughs> 그거는 보이죠.
아, 그래요?
<laughs> 보이죠. 신의 기운이란 게 이게 몸으로 느껴지니까.
뭐 예를 들면은 싸움꾼이 이런 왜 보고 아, 이거 내가 좀 싸울만 하겠다, 아니면 아, 얘는 내가 안 되겠다, 그런 거랑 비슷한 거야?
마치 딱 보고 아는 것처럼 똑같죠. 아예 안 되겠다. 마치 똑같죠. 똑같죠.
그냥 딱 보면 그냥 아시는 거예요?
원래 저는 알아요.
선생님보다 약하면 좀 막대하고.
아, 그러진 않죠. 저는 무당들하고 말을 안 섞잖아요.
아, 맞다. 어차피 아는 무당이 없으시구나.
알다시피. 저 아는 무당은 말을 안 섞.
아, 굿당에서 그러면 이렇게 스쳐 지나가다 딱 보면 그냥 느낌은 아시겠네.
그냥 저는 그냥 지나가요.
예.
눈도 안 마주치고 그냥 지나가요.
예.
왜? 그분들하고 눈 마주치고 뭐 할 거야. 나보다 세면 어쩔 거고 약하면 어쩔 거야. 각자 알아서들 신문질 가는 세상에.
이분이 질문한 거는 맞다는 거네요. 경제가 높고 이런 거. 그러니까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다른 무당들이 선생님이나 누굴 봐도 안다는 거죠.
맞죠. 그렇죠. 그분들도 다 어떤 기운은 느끼죠. 맞죠. 다들 신을 몸주로 모시고 계신 분들인데.
이분의 두 번째 질문은 개인적으로 무당의 물건, 방울이나 부채 같은 걸 갖고 싶은데 사도 무슨 불화가 안 생기나요?
그렇죠. 네. 아, 그건 안 됩니다.
아, 안 사는 게 좋아요?
예, 안 사는 게 좋습니다. 방울이나, 그리고 집에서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오셔갖고 질문을 해요. 선생님 어디 가니까 집에다 초를 켜고 이렇게 빌을 하고 기도를 하라고 하고 향을 켜라고 하는데 선생님 괜찮아요? 라고 묻는 사람이 있어요. 일반 사람들이 집에다가 초를 켜고 향을 켜면요, 귀신을 불러들이는 거예요. 천리향이라고 만리향이라고 그래요. 이 향냄새는 천리고 만리 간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향을 켜고 집에다 일반 사람들이 초를 켜고 간절한 마음에 빈다라고 본인들은 몰라서 빌지만 그 부분에 향내를 맡고 귀신들이 몰려듭니다.
네. 네.
집에다 함부로 촛불 켜고 함부로 향 켜놓는 거 아니에요. 큰일 납니다. 그거는 모든 분들이 이걸 보시면 참고하세요. 절대 그러는 거 아니에요. 무당들이나 신을 모시는 사람들이나 초 밝히고 향 밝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의 세 번째 질문은 마지막입니다.
네.
오래된 물건에 영혼이 깃든다는 말이 있는데 근거 있는 말인가요?
맞죠. 맞죠. 그래서 집안의 어른들이 물건을 잘못 들여오면 사람이 죽어나간다 하죠. 그리고 남이 주는 물건이라도 함부로 받아갖고 들어오지 말라고 해요. 그 물건에 어떤 귀신이 붙어서 들어와서 집안이 풍비박산이 되고, 어르신들 왜 집에서 밖에서 뭐 주워오지 마라, 물건 함부로 들이지 마라. 그 말은 근거 다 있는 말이에요. 옛말에 문고리만 바라보고 100일 정성을 들여도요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만큼 물건을 함부로, 물건마다 다들 어떤 혼이 깃들어져 있고, 우리 봐봐요. 공예 작품들이나 그런 게 진짜 오래된 작품들이 보면 거기 영혼이 실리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아셔야 돼요.
이분은 꼭 상품권 보내드려야 되겠네요.
네.
네, 좀 획기적인 것들 물어보셨네요. 저도 생각하지 못했던.
맞죠? 아, 맞지.
이것도 처음 알았네요. 경지가 높은 걸 알 수 있다.
맞죠.
선생님, 그럼 거꾸로 제자를 받잖아요.
응.
특히 오래된 만신들은 수십 명, 수백 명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응, 응.
그리고 떠나간 사람은 떠나가도 있는 사람들도 있고, 뭐 그 선생님 같은 그런 만신분들도 자기 제자인데, 와, 제가 나보다도 이젠 더 높구나.
<laughs>
제가 모시는 신이 더 이젠 세구나.
응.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네요.
신의 기운이 제자가 신부보다 더 열심히 기도를 하고 더 기도에 미쳐서 정진해 나가면 신부보다 더 영검한 능력 보일 수 있고요.
예. 예. 예.
영험한 능력 보일 수 있어요. 왜 정출하라면 말이 맞죠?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럼 그럴 수도 있는 거네요.
당연한 거죠. 제자가 얼만큼 미치도록 신한테 매달리냐에 따라서 그 제자가 오히려 신부모를 뛰어넘어서 더 뛰어난 능력을 받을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laughs> 요즘 무당들은 신제자를 기를 죽여버리죠.
아, 클스 못하게.
깍깍 꽉꽉 눌러서. 그러니 제자가 반품도 돼. 그러면 안 돼요.
안타까운 현실이네.
제자를 내면 제자를 계속 북돋아주고 신의 기운을 계속 북돋아줘야 제자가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들 잘못하면 밟히니까 기 죽이는 거예요. 그 제자가 너무 잘 나가버리면 기 팍팍 죽이고. 그러니 결국은 제자를 튕겨서 나가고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부분도 많이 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저도 그 제자들이 다들 너무나 잘 나갈 것 같아서 다 튕겨 나갔잖아요. <laughs> 하는 거지 뭐. 뭐 미역달 애들은 미역달 거고 어디 가서 뭘 할 애들은 뭘 할 거고 다들 알아서 또 가는 거죠 뭐.
꿈을 자주 꾸는데 화장실이 더럽고 막 변도 있고 그런 데서 볼일을 본대요, 꿈에서.
네. 네.
근데 막 안 묻히려고 발악을 하는 꿈을 자주 꾼대요.
안 묻히려고요?
예.
묻혀야 됩니다.
해몽 가능하신지요?
아, 묻혀야 됩니다. 그리고 화장실 갔을 때 변이 막 있고 화장실에 막 똥이 막 칠해져 있고 그런 꿈들은 그거는 재수 꿈이에요.
네.
금전 꿈이에요.
엄청난 재수 꿈을 지금 회피하고 있네요. 안 묻히려고 발악을 한다는.
맞죠? 맞아. 뭐 팍팍 묻혀야 됩니다.
오.
그래갖고 똥이 막 여기 똥 칠하고 막 묻는 꿈 있죠?
네.
재수 꿈이에요. 재물 꿈이고.
같은 분이에요?
네.
76년 5월 7일 음력. 용띠.
네.
최근 8년 정도 다니던 회사 퇴사하고 심란한지 꿈을 많이 꿉니다.
네.
저번에 새끼 돼지 두 마리가 누워있는 제 품에 안겨서 노는 꿈을 꾼 적도 있어요.
네.
좋은 직장에 취직해야 하는데 걱정입니다.
그거 좋은 꿈이죠. 돼지 꿈.
근데 이 사람은 막 똥 묻히 이런 거 안 묻으려고 했지만은 돼지에 막 다.
되게 재수 꿈이고요. 돼지가 알아서 들어왔잖아. 자기 품 안에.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그것도 두 마리나 들어왔네요.
그렇죠. 그 재수 꿈이에요. 그 친구는 명예운이 상당히 큰 아이예요.
오.
명예운이 큰 아이라 그 아이 같은 경우는 만약에 공직이나 공무원 쪽이나 저 관운도 있는 아이예요. 그 아이는 그쪽으로 나가면 상당히 크게 될 아이입니다. 회사 걱정하지 마요. 좋은 회사에 취직해요.
어쨌든 파이팅.
예.
이게 벌써 2개월 전에 올리신 거라서 이미 지금 엄청 잘 풀릴 수도 있었겠네요.
맞죠.
신기 있는 사람을 보면 눈빛이 일반 사람과 다른가요? 궁금해요.
다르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보셨을 때 달라요?
다르죠. 눈에 신이 있고 없고는 눈으로 눈동자를 보고 하는 겁니다.
아, 눈을 보면. 아.
눈동자에 신이 있는 제자들은 눈동자에 신이 이렇게 꽉 차 있죠.
77년생. 네, 77년생 양력 8월 17일생 여자입니다.
77년생 뱀. 네.
늘 순탄하지는 않네요. 점점점. 곧 다가올 삼재도 무섭습니다.
네.
점점점.
팔자가 드센 여자네요. 팔자가
뱀띠들은 정말 힘든 삶들이 많은 띠인가요?
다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어릴 적에 꿈에 아주 아주 거인처럼 금으로 된 부처상들이 저를 둘러싸고 있던 꿈을 꾼 적이 있는데요.
예, 그런 꿈은 꾸기 어려운 꿈이죠.
와, 저는 그 꿈이 아직도 생생하고 궁금합니다. 어릴 때 기독교 중학교 고등학교 나오고 교회도 어릴 땐 갔지만 어른이 되고서 종교는 자연적으로 안 믿게 된 듯해요.
<laughs> 네.
그런데 요새는 나이가 들고 제 삶이 죄인 같은 삶이어서 어딘가에 기대고 싶네요. 호 이렇게 올리셨어요. 흰.
근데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교회를 다니고 무엇을 다니고 상관없어요. 종교는 무엇을 믿던, 제가 항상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예요. 종교를 교회를 다니던 뭐 절을 다니던 뭐 크리스찬을 다니던 상관없고요. 그 아이의 길은 정해져 있고요. 그 아이가 처음에 꿈을 꿨을 때 금불상에 둘러싸고 있는 꿈인 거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100% 신의 가물이 맞아요.
아, 이분이요?
신의 가물이 맞고 요즘에 아무 의욕도 없을 거예요. 만사가 귀찮고 감정의 기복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가끔은 그 친구는 우울증도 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친구는 아마 내년부터 삼재가 들어오긴 하는데 내년부터 한 3년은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거예요.
이분은 신적 기운이 좀 강하신 분인 것 같아요.
맞죠. 그 이제 본인들만 모를 뿐이지 위에서는 이미 꿈으로 보여준 건데 그 꿈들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나이 먹어서 나중에 드러나옵니다.
저 웬만한 블록버스터 영화에서도 잘 안 나오는 장면이에요.
그런 꿈은 쉽지 않죠. 진짜 진짜 서유기나 뭐나 <laughs> 그런 데서 부처상들 크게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거인처럼 큰. 근데 그게 여러 개가 자기를 둘러싸고 있었으면.
어마어마한 신의 기운이 강한 아이죠.
이것도 다른 분인데 눈띠용이라는 분입니다.
네.
선생님, 임신한 상태에서 굿을 하거나 천도제 같은 걸 해도 되나요? 또 임신한 상태에서 장례식장을 간다거나 아기 낳은 지 2, 3년이 되었을 경우 집안에 큰 상이 나서 장례식 같은 곳에 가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장례식장은 조금 피하는 게 좋고요. 굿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떤 굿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굿이 만약에 병굿이라서 안 좋은 귀신을 쳐내는 굿이다.
네.
사람이 많이 아파서 그런 병굿이라던가 귀신이 많이 쉬어서 귀신을 쳐내는 굿이다. 그런 굿판은 안 가는 게 좋죠. 근데 만약에 큰 제수굿이고 신의 대우를 하는 제수굿이고 복을 주는 굿 같은 경우는 가도 그 애기도 복을 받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애기한테 크게 해가 되거나 잘못되진 않습니다. 상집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잠시만요. 근데 만약에 애기 낳고 나서 2, 3년 지났으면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2, 3년 정도 지나면 애 100일 지나고 돌 지나고 나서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근데 또 집안에 큰 상이 났으면 뭐 갈 수밖에 없으니까.
맞죠. 집안상이니까 남의 집 상은 굳이 피해주는 게 좋죠.
만약에 임신한 상태에서 집안에 상을 당하면 그럴 경우에도 괜찮나요?
집안에 큰 상이라고 하면 그거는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애기한테 크게 해가 되진 않아요.
아, 우리 집안은?
그래서 올 때 이제 집에 들어올 때 이제 고춧가루나 소금으로 해서 이렇게 머리서부터 섞어갖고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싹 쳐내고 오면 크게 문제가 되진 않고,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굵은 소금물을 좀 물에 타서 조금씩 한 모금씩만 이렇게 먹어주면 깨끗하게 잠부정들은 싹 없어진다.
네. 네. 그러니까 남의 집 상당한 거는 웬만하면 안 갔으면 좋다는 거죠.
좀 안 가는 게 좋죠.